To부정사가 공부하기 조금 힘들 수 있는데 기능이 조금 많아. 근데 한 번 공부하고 나면 별거 아니야. 이게 뭐 중학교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이때만 나오는 게 아니라 고일, 고이, 고삼 때 계속 나오는 거야. 거의 구구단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. 가장 기본이 되는, 가장 근간이 되는 영문법이거든. 또 양이 많은 것 같지만 막상 끝내놓고 보면은 많지도 않아. 지금 이렇게. 그 다음 이렇게 쓰이기도 해. 부사. 부사라는 건 뭐냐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. 이런 걸 부사라 그래. 근데 부사일 때 to부정사는 기능이 여러 개인데 일단은 네 개만 알기로 할까? 이 네 개는 꼭 외워줘야 돼. To부정사가 이 두 개가 아니라 부사일 때는 주로 이렇게 쓰여. 목, 적, 뭐뭐 하기 위해서, 뭐뭐 하기 위해서. 그 다음 감정이랑 같이 쓰이면은 감정의 원인으로 쓰여. 그 다음에 too to가 되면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. 이렇게 쓰여. Too to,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. 그 다음에 enough to가 되면은 to부정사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뭐뭐 하다가 돼. 한 번 더. Too to면 부정이야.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. Enough to면 긍정이야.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뭐뭐 하다. 이해할 수 있지? 이 네 개는 외워줘야 돼. 특히 얘가 제일 중요해. 물론 얘도 중요하긴 해. 워낙 중요한 거야. 얘도 중요하긴 하고. 음. 여기 한번 해석해 볼게. 너는 try your best. 너의 최선을 다해야 한다. 앞에 거 있어야 돼. 없어도 말이 돼. 너는 try your best. 최선을 다해야 돼. 없어도 말이 되지. 그러니까 뭐야? 그 중에서도 뭐다? 목적. 행복해지기 위해서. To be happy. 행복해지기 위해서 너는 너의 최선을 다해야 돼. 얘 없어도 돼. 나 행복해. 끝. 없어도 괜찮지? 그러니까 뭐라고 분류한다 우리가? 감정하고 같이 쓰였지? 감정의 원인. 난 행복해. 왜 행복해? 너를 다시 만나서. 그 다음에 too to. 얘 없어도 돼. 그녀는 너무 어려. 끝. 없어도 되니까 뭐라고 분류한다? 부사. 그치? 없어도 되니까 부사. 너무 어려. 끝. 음. 해석은 너무 어려서 운전할 수 없다. 이해할 수 있지? 이 안에 can't가 함축되어 있는 거야. Can't가 이 안에 녹아 있는 거야. 운전할 수가 없다. 얘는 반대였지? 얘는 can이 녹아 있는 거야. Can. 할 수 있다. 그는 똑똑하다. 충분히. 뭐 할 수 있을 만큼? 그 문제를 풀 수 있을 만큼. 이해되지? 정리 한번 해볼게. To부정사의 용법 세 개야. 하나는 명사, 뭐뭐 하는 것. 하나는 형용사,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. 뒤에서. 나머지 하나가 부사. 없어도 된다는 점에서 부사라고 말하고 있어. 하지만 부사가 기능이 좀 많아. 부사는 없어도 되기 때문에 안 중요해 보이겠지만 문장에서 양념 역할을 하기 때문에 꽤 중요한 거야. 뭐뭐 하기 위해서, 감정의 원인, too to, enough to. 이걸 나중에 암기할 수 있어야 되고 아주 익숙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. 그 다음.